안녕하십니까.
개뿔이다, 씨발, 안 나와. 개뿔.
아이고, 욕을 하시면 안 돼요. 이거, 그거 그대로 다 나가요, 사무장님. 그 욕하시면 안 됩니다. 어, 뜨거.
나는, 나는 안 보이는데 뭐, 나는 안 보이잖아, 막.
그 욕, 그 댓글로 욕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이제. <laughs> 그러면은.
나는 안 보이잖아.
아, 뭐, 보이진 않죠?
근데 뭐 내가 뭐 욕을 했어? 내가 뭐.
자, 국물 맛을 한번 보세요, 사무장님.
아, 됐어. 그 정도면 됐어.
아니요, 맛을 한번 보세요. 지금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지금.
아, 됐어. 아, 아 됐어. 오케이, 됐어. 됐고, 됐고. 막, 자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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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됐, 됐, 됐어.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앉아. 저, 저 유튜브에 안 나오지? 아.
아무 맛도 안 나요, 지금.
그, 제발 해봐, 해봐.
맛을 한번 보세요, 사무장님이.
아, 싫어. 자세히 막.
아, 지금 국물 맛을 한번 보시라니까.
아, 싫어. 그래?
예, 지금 맛이 어떤가 보세요. 진짜 고기랑 김치만 넣고 끓였어요.
어, 좋, 좋다? 괜찮은데?
괜찮아요?
응, 괜찮은데?
간이 약하죠?
응, 아니, 아니, 나 너무 또 짜게 마. 짜게 말고.
지금 요거랑 소금이랑 고춧가루도 안 넣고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요.
응, 응, 음,
지금.
됐어. 어, 어.
아,
야, 나, 너, 나 혹시 모르니까 나 국자로 떠줘. 따로 떠줘. 따로 떠주라고.
아니, 아니, 아니요. 어차피 의미가 없어요.
아니, 안 해도 그렇게 떠줘.
아니, 의미가 없어요.
아, 떠! 개새끼 떠주란 말이야, 씨. 자기 말고. 네가 또 걸릴까봐 그래.
아니, 아니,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왜 그러면 지금 얘기하는데 이미 다 튀었어요.
응.
마스크를 안 쓰면 의미가 없어요.
아, 지랄하고 있네, 새끼. 내가 새끼야, 니가 안 했는데. <coughs> 아이고야.
어, 아, 후추 안 넣었다. 후추 좀 넣어줘야지.
그렇지.
이제 국물이 좀 빨갛게 이제, 어, 후추 너무 많았는데.
야, 이씨, 왜 이렇게 마, 왜, 왜, 거기다 분목을 시켜, 나, 왜?
아니, 후추 좋아하신다, <laughs> 좋아하시지 않아요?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새끼. 좋아한다 그래야지. 또 안 한다 하면 또. 에이, 그러면,
<laughs> 아니, 김치찌개 <laughs> 드시러 오시, 오시잖아요, 우리 집에. 내가 해주는 거. 다른 거 먹으러 오는 거 아니고.
그럼, 말이라 그래? 여기까지 내가, 응?
아, 설탕이 좀 부족하다.
아, 설탕 많이 마, 설탕, 설탕 많이 마.
아, 좀 넣어야 돼.
아이, 설탕 많이 마. 설탕 많이 마. 설탕, 아이, 설탕 많이 마, 설탕, 설탕 많이 마.
아, 조금 넣어야 돼.
설탕 많이 마, 안 돼. 안 먹어.
설탕 말고 다른 거 넣을게요.
설탕 많이 마. 그건 뭔데?
대체 감미료라고 해가지고 설탕 대신에 넣, 넣는 거예요.
응. 설탕 넣지 마.
안 나와.
됐어.
많이 안 넣었어요. 조금밖에 안 넣었어요, 일부러.
됐어, 됐어, 됐어.
이게 스테비아라고 하는 건데 대체 감미, 감미료인데 설탕보다는 맛이 없어요.
응.
단맛은 나긴 나는데, 근데 설탕하고 좀 다른 단맛이에요.
그러면 되는 거야. 음.
일단 밥 먹어.
아, 아, 이제 국물 맛이 좀 날 것 같아요.
그래, 그래.
어, 내가 요새 이게 제가 신 게 싫더라고, 음식이.
음.
아, 나도 김치찌개 며칠 만에 끓여 먹네. 고기가 종류가 하나가 아니에요.
음. 음?
지금 몇 개를 넣었어요, 고기를.
뭐?
돼지고기인데 종류가 하나가 아니에요, 지금 여기 들어간 게.
그럼 뭐야?
먹으면서 차이가 나나 한번 맛을 봐보세요. 사부장님 보시기엔 어떤가.
괜찮아? 야.
아, 아직도 쉬어. 내 입은 좀 쉬어. 근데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할 거예요. 심하, 심하게 쉬진 않아서. 근데 나도 코로나 걸렸을지도 몰라요. 왜 그러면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음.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아유. 이게, 딴 데는 아픈데, 기침이 나와, 기침이 이게. 이게 문제더라고.
기침도 기침이고 문제
아니야.
걸리면 이제 후유증 때문에 문제죠. 걸리고 나서서 후유증이 없으면 상관이 없는데.
후유증이 뭐, 기침병이 더해.
그게,
그러니까 덜어먹어, 임마!
그게 문제가 뭐냐면은, 기, 기침을 하면 문제가 뭐냐면요.
걸리려, 걸려, 이 새끼. 그, 그 답이. 그래.
열이 나요. 계속하면.
난 열이 안 나더라고. 난 열이 안 나.
목 편도가 붓고.
음.
내가 알레르기가 심해가지고 봄가을철에 좀 괴롭단 말이에요. 몸이. 불편한 몸이란 말이에요. 저도.
음.
그러면 몸에서 열도 나고 다 와요. 기침을 많이 하게 되면. 편도 부으면은 열도 따라와요. 면역력도 같이 떨어지고.
와. 아. 아이고.
아, 이제 다음 달에 좀 천천히 나, 나아지겠지?
뭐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뭐 밥 먹고 사는 건 뭐 먹고 사니까 좀 드시면 되죠 뭐.
어? 이게 제일 편해. 그래도 아마 먹으면.
어차피 뭐 당장 먹고 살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뭐 빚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빚 없으면 부자라고 하잖아요.
어? 아, 저걸 이렇게 찍어서 보내는, 올리는구나.
예. 근데 봐주는 사람들이 은근히 있어요.
왜? 뭐라고?
봐주는 사람들이 은근히 있어요.
뭘 봐줘?
아, 내 거, 내가 이렇게 올리면은. 안 보는 사람들은 안 보는데, 보는 사람들은 또 봐줘요.
응. 봐줘?
예.
아니, 봐주는데, 봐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돈이 몇 푼 생기냐가 그게 중요한 거지. 안 그래?
미션 달성하면 생겨요.
응?
미션을 달성하면 생겨요.
그게 무슨 얘기야?
그러니까 구독자가 천 명 이상 되면 생겨요.
응. 그런다고 내가 뭐 유튜브 하는 사람들 그게 잘하면 돈 번다고 그러더라고?
잘하면 돈 버는 게 아니고 돈 많이 버는 이제 뭐 연예인급, 스타급들은 유튜브로 한 달에 억 단위로 벌어요.
응. 응. 응, 그런다고 하더라고. 돈 많이 번다고 하더라고.
한 달에 억이 아니고 진짜 전 세계에서 뭐 돈이 제일 많은 사람들은 한 몇십억씩 버나 봐요. 진짜 레, 유튜브 안에서 랭킹 드는 사람들 얘기고 일반 사람들 말고.
아,
사무장님도 유튜브 보잖아요.
아이고지.
그러니까 돈이 되는 거예요.
난 많이 봐. 난 뭘 많이 보냐, 주로 많이 보냐. 스포츠나 아니면 저 외국 그 기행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거 많이 봐.
저랑 취향이 다르네. 보는 채널이.
그게 다르지.
저는 음식하는 거.
에이, 개똥이다, 씨.
그러니까 이렇게 음식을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맛있는 밥도 해드리고.
날 많이 해.
<laughs> 이거 와서 해주면 되니까 내가 <laughs> 좀 많이 먹어요.
음, 날 많이 해.
아, 어제 점심하고 저녁을 다 라면을 먹었더니 속이 편하지가 않네.
음.
하루에 한 끼 이상 라면 먹으면 안 돼요. 한 끼는 괜찮은데.
근데 그, 그게 이제 우리, 우리 습성 그러는데 또 라면 먹고 사는 놈도 있더라고.
아니, 그, 구십 살 동안 라면만 먹고 산 사람도 있대요.
맞아.
그 티비에서 나오는데.
음.
그런 거 보면은, 아니, 그리고 라면이 영양학적으로 영양가가 나쁘지가 않대요. 그렇게.
라면에 그 원래 면이 하얗잖아. 라면이 색깔이 노랗다고, 노랗잖아, 이렇게. 그게, 그래, 뭐, 뭐를 넣, 넣어서 그렇다고 하더라고.
예, 네, 알아요. 저는 알고 있어. 비타민이 들어왔대요.
음, 그래, 그렇다고 하더라고.
비타민이 들어와서 면이 노란 거래요.
음, 음,
라면의 면이 노란 색깔인 이유가.
음. 그래서 솔직히 난 처음에 그래서 기름 튀어서 그러나 그랬더니,
근데 그냥 나, 자연스럽게 이제 노란 것만 봐왔으니까 원래 노란색이구나 생각하고 그 생각을 안 하는 거지.
음, 그럼,
대부분 사람들은요.
아, 우리 동네 아는 놈은 자전거로 여기서 성, 집에서 성역까지 자전거 타고 내과로 왔대. 한 시간이 더 걸린다고 돼. 자전거 타고 들어오는데, 와.
어디에서 어디까지요?
우리, 우리 동네에서, 은평구에서.
아니 뭐 은평구에서 뭐 가깝지 뭐.
뭐 가까워 있지, 한 시간 더 걸리니까.
가깝죠.
아이고,
차 타고도 삼십 분 넘게 걸리는데 그 자전거 타고 그 한 시간이면 가까운 거죠. 그 자전거 얼마나 빠른 거예요. 그러면 차가 빠른 게 아니라니까 반대로 생각하면요. 자전거가 별반 차이도 안 나면요.
많이 힘들어서 못해. 여기다가 쓰러져가지고, 아, 아이씨, 아니, 몇 번 왔, 왔을 건데, 이씨, 뭐 코로나 걸리고 뭐, 아이고, 지, 에이씨.
김치 많이 안 넣길 잘했다. 김치 많이 넣었으면 쉬어가지고
그래. 음. 근데,
빨, 빨아서 넣던가 했어야 됐어요. 김치 많이 안 넣었어요.
아, 그래.
고기가 남네.
아, 그래?
음.
음, 어쩐지 시큼하더라.
한번 빨아서 넣었어야 되는데 고기가 남아. 김치가 남는 게 아니고 보통 김치가 남는데. 고기도 오늘 더 많이 넣었어요.
음, 많이 넣네.
평상시보다.
음, 그러니까. 그거 많이, 아,
아, 밥을 하나 더 먹을까 말까 항상.
너 두 개 먹었잖아.
예. 아, 양이 늘은 것 같아요.
먹어. 먹어야지, 안 먹으면.
렌즈 돌려야
응?
밥 더 드실래요?
응, 난 안 먹어.
두 개만 되죠, 사무장님도?
어?
두 개만 되죠, 밥?
되지.
이게 밥을 예전에 담던 것보다 조금 더 많이 나왔어요.
음,
예전엔 반절에서 살짝 위에 담았거든요?
음,
반절에서 살짝 위에, 살짝 위에 한 번 더 담아요. 한 젓가락 반 정도 더 나오도록.
음.
근데도 맛있으니까 부족하네.
아.
아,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안녕!